라하 여러분 안녕하세요, 라하로입니다. 반갑습니다. 우! 오늘은요, 사요나라 타워를 하기 위해 여러분들을 찾아왔습니다. 자, 보시면 핑크색, 노란색, 연노란색, 민트색, 하늘색 이렇게 다양한 색깔들이 있는데요. 그럼 저 라하로와 함께 올라가 보도록 하시죠. Let's go! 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사람들이 계속해서 많이 들어오는데요. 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걸 여러 번 하기는 했는데, 오, 오, 사람들이 되게 많이 죽는 소리가 나는데 가보겠습니다. 자, 쭉쭉 가지고요. 자, 쭉쭉쭉쭉 가지고, 오! 음. 자, 다시 갈게요. 중간에 떨어져가지고 다시 가겠습니다. 자, 다시 쭉쭉. 헛! 헛! 아니, 사람들이 왜 이리 많이 죽지? 헛! 헛! 아! 괜찮아요, 여러분. 밑에 바닥이 있고 또 올라올 수 있도록 사다리가 되어 있으니까. 자, 쭉쭉 가지고 실례하겠습니다. 먼저 좀 갈게요. 이게 노란색 불빛 있는 곳에 닿으면 한 번에 죽더라고요. 와, 아, 음. 자, 여러분. 좀 쉬운 곳으로 해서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시 올라와서, 자, 떨어졌더라도 걱정하지 마세요, 여러분. 지금 저기 사람들이 사다리 타고 올라오는 거 보이죠? 저기로 오면 됩니다. 네. 나 힘들게 위에까지 잘 올라갔는데 떨어졌네? 괜찮아요, 여러분. 사다리 타고 올라가면 돼요. 자, 계속해서 노란색이 안 닿이게, 노란색이 닿으면 한 방이니까. 자, 자, 아! 음.
어, 먼저 가세요, 그러면. 아니, 먼저 가다가 저렇게 떨어지는 건 뭐야? 양보했더니 떨어졌네? 뭐, 사람이 하다 보면 떨어질 수도 있고, 그쵸, 여러분? 다들 되게 힘들게 올라오시는 것 같은데. 힘들게 안 올라오셔도 돼요, 여러분. 빨리 가세요, 자동차씨. 아! 괜찮아요, 여러분. 다시 올라가면 됩니다. 네, 걱정하지 말아요. 다시 올라가면 되니까. 오, 오, 위험할 뻔했어요, 여러분. 위험할 뻔했습니다. 자, 과연, 과연, 오, 오케이. 자, 헛, 헛, 오, 오케이. 자, 오, 오케이. 오, 자, 왔습니다. 자, 헛, 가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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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후. 오는데 힘듭니다, 여러분. 네. 자, 노란색까지 왔고. 자, 노란색까지 왔고요. 이분은 왜 여기 안 가고 가만히 계시지? 누구 기다리시나? 자, 노란색까지 왔고. 여기서 세 번째였던 것 같은데, 어, 맞네요. 자, 오, 여러분. 노란색까지, 그리고 연노란색을 도달합니다. 오, 좋아요. 아주 좋아요. 자, 아니, 밑에서 자꾸 죽는 거 소리가 다 들리는데, 아, 어, 그러지 말아라. 그러지 말아라, 캐릭터야. 음.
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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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 먼저 가실래요? 어, 오. 여러분, 여기도 가기가 굉장히 쉽지 않은 곳입니다. 오, 오, 드디어 왔어요, 여러분. 휴. 이분 왜 여기에 이러고서 있죠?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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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천히 가도록 할게요. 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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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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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어씨, 위에서 뭐 떨어졌는데? 어, 어, 저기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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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에서 뭐가 떨어지는데요, 자꾸? 뭘 떨어뜨리시는 건지. 어, 왜 자꾸 뭐죠? 뭔가 하늘에서 뚝뚝뚝뚝 다 떨어지는 것 같은데 뭐지? 아, 설마 저분 가다가 떨어지신 건가요? 어, 어, 다들, 다들 왜 그러세요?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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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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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아유, 아이고, 후, 여러분, 드디어 밖에 왔습니다. 여기서 떨어지면 안 돼요, 여러분. 떨어지면 뭐다? 태초다. 자, 헛, 헛, 오케이. 오, 갑시다. 자, 여러분, 여긴 어디죠? 아, 그래요. 여긴 처음에 요거였고, 거기 앞에 계신 분? 앞에 계신 분. 저 이거 좀 도와주지. 저 좀 도와주세요. 이거 어디로 가야 돼요? 처음엔 흰색이었는데 그 다음 게 뭔지를 모르겠네. 어이, 과연 어떤 것이 진짜일까요, 여러분? 저기요. 앞에 계신 분. 저분 닉네임 뭐죠? 스타르... 뭐, 뭔 말이지? 음, 뭐 상대방의 닉네임이 영어면 어떻습니까, 여러분? 그쵸? 하하하하하. 아니 근데 저쪽에서 오시던 분 어디 가셨어요? 저기요! 저기요! 어이, 저분 오시네. 님 일로 와요. 이쪽이에요. 이쪽이에요, 님! 자, 어느 쪽이에요? 오케이. 제가 저분에게 흰색인 걸 알려드렸고 저분이 그 뒤에 걸 알려주셨어요. 어, 여기에요? 다음 어디에요? 어, 그쪽이에요? 다음은요? 어, 그쪽이에요? 어, 감사해요. 감사합니다. 자. 어, 어, 어. 아. 여러분, 잠시만요. 제 캐릭터가 안 움직이더라도 놀라시면 안 돼요, 여러분. 오케이, 됐어요. 손이 땀이 나가지고. 오, 오, 오. 음. 하하하하하. 머쓱. 머쓱해지네요, 여러분. 아니, 왜냐면 제가 실은 이 사요나라에서 저기 밑에 노란색 부분 있잖아요. 저기에서 안 믿기실 수도 있는데 솔직히 저 혼자 여기까지는 못 왔었거든요. <laughs> 초록색을 처음 와봐요 오늘. 오, 이렇군요. 네. <laughs> 초록색이 이렇게 생겼답니다, 여러분. 오케이. 어, 뭐지? 올라가는 건가? 아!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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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떨어지게 조심. 어. 아, 설마. 저쪽까지 점프인가? 어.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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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에 분 빨리 가세요. 오케이. 오케이. 자, 덜, 덜 흔들릴 쯤에 가도록 할게요. 오, 손에 땀나요, 여러분. 어, 와, 오, 손에 땀나는데 할 수 있다. 어, 근데 저기 앞에 너무 흔들리는데요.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오케이. 우와. 아슬아슬했어. 자, 그러면 잠깐 동안만 캐릭터 고정시키는 거를 빼고 가도록 할 건데요. 하하하하하. 아, 어, 너무하네. 아, 아, 와, 오, 여러분, 파란색 하늘색까지 왔습니다. 이야. 여러분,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할까요? <laughs> 올라가기엔 너무 많아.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떻게 오늘 제가 사요나라 타워에서 저기 밑에 핑크색에서 여기 하늘색까지 올라왔습니다. 오, 라로 칭찬해. 잘했어. 오, 많이 올라왔어요, 여러분. 하하하하하. 어떻게 영상 마음에 드셨고 재밌으셨나요? 재밌었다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로블록스 게임 추천도 많이 많이 받고 있으니까 많이 많이 댓글로 달아주세요. 그리고 로블록스 친추 받고 있습니다. 많이 많이 친추해주세요. 그럼 저 라론 다음에 또 재미난 영상으로 여러분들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들 라바 안녕.